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분청 박지문. 이야, 물건 좋습니다. 알팀 상키 하나 없습니다. 십오 세기 아주 분도 두껍고, 야, 딱 여름 잔화로 사용하면 됩니다. 십오 세기 요 유물은 서울 세텍 서울무역회관 전시장에 부산지회에서 나갈 고미술품입니다. 요 세텍에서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합니다. 십구 일날 오픈하고, 요 딱 보시면은 미술협회, 고미술협회 이래갖고 전시를 합니다. 자, 분청 중에서는 완전 명품이죠. 이런 유물은 참 완벽하고 팀 하나 없고 분탈락 하나 없고 정말 좋습니다. 급도 아주 멋있고. 자, 요 유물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딱 사이즈 재보면은 이 크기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십삼 센티미터, 높이 삼 점 팔 센티미터, 거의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이런 유물, 자, 명품 분청, 하, 분 너무 좋습니다. 두껍고 뒤에도 분탈락 하나 없고, 이야, 참 명품입니다. 명품. 자, 이런 유물, 참, 이런, 이런 유물은 참 돈을 주고 이리 명품을 사겠습니까? 분탈락 하나 없고. 요거 한 점, 분청 흑백상감 수구입니다. 수구. 이것도 알팀 하나 없습니다. 이야, 정말 멋, 멋있죠? 그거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크기가 이거 딱 보면은 십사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, 높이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센티미터. 참 명품입니다.